오늘 이렇게 체육대회 고맙게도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 그리고 또 고맙게도 동생이 도와준다고 왔거든요. 자기가 다 도와줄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팬분들이랑 시간을 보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laughs> 무거운 거 있으시면, 그리고 뭐가 필요한 게 있으시면 <laughs> 동생을 호출해 주시면 바로 박효정이 달려갈 테니까 막 불러주시고. 리아, 니 와서 인사 좀 해라.
자, 우리 효정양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와서 인사해라.
자, 예, 조심히 올라오세요. 뭐. 어머, 실물이 1100배 이쁘다! 저기, 죄송한데, 저기 무대에서는 싸우시면 안 돼요.
네.
여기서는, 예.
인사해라.
안녕하세요.
안녕했지. 해라. 아까 연습하대.
제가 인사 한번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가수 박서진 동생 박효정입니다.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인사말 조금 준비했는데 이게 처음 해봐서 <laughs> 제가 좀 어떡해.
마이크를 가까이 대라.
<laughs>
야, 연약한 척하지만 이를 봐서 연약한 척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
일단 부족한 오빠지만 그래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방송 보셨어요? <laughs> 진짜 부족한 게 누구야? <laughs> 말해라.
제가 오늘 오빠 열심히 도와줄 테니까 혹시 필요하신 거나 있거나 하면 저한테 말씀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laughs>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째는 안전, 두 번째 안전, 세 번째 안전이에요. 다치지들 마시고 오늘 즐겁게 놀다 갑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했나? 잘했냐고.
네, 우리 두 분께 여러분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아이, 예, 가수님 이따가 만나요, 우리 왕자님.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감사패 전달이랑 간단히 우리 또 가수님 인사 말씀을 전했고, 우리가 이제 또 몸풀기 체조도 이렇게 또 함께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 또 이제 두 분이 같이 무대에서 올라오니까 너무 보기 좋죠? 예. 그리고 또 이제 효정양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또 왕자님한테 선물한 컵을 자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살림남 347회 2월 21일에 제가 그 38분 51초쯤에 제가 선물한 사진 그 컵이 나왔거든요. 한번 예, 요 띄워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원샷으로 잡혔는데 여기 모자이크가 됐더라고요. 제 얼굴이. 원래 원본이 이거예요. 원본 좀 한번 띄워주세요. 원본이. 예, 원본이 이거거든요. 원본이 이건데 우리 예, 제작진 여러분들이 좀 그 모자이크를 했더라고요. 근데 모자이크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아무튼 예, 서진 왕자님 컵 그거 제가 선물한 겁니다. 괜찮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컵을 단계별로 해가지고 한 2,000개까지 만들어서 집에다가 이제 선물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저기 드려요? 다 드려요? 아, 돈이 없는데 큰일 났네. 일단 한번 노력해 보겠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자, 뭐요? 아, 감사패 받았으니까 예, 종이컵으로 제가 그러면 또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직접 그려서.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체육대회를 하기 전에 이제 가볍게 이제 또 몸도 풀고 좀 함께 해보도록 할 텐데. 제가 알기로는 저에 대한 사랑이 무궁무진하다라고 이제 들었는데.
네네.
예.
언제나 내용을 채울 수 있다. 막 그런 거. 네네.
아, 예. 우리의 관계는, 우리의 브로맨스는 언제든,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인사 말씀 해주세요. 이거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인사말 하기 전에 감사패를 하나 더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네. 그리고 저희 그 팬클럽을 위해서 열심히 MC를 봐주시는 분에게 감사패를 네네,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저를요? 아, 저를요, 진짜?
네네.
아, 저요? 아, 진짜? 아, 진짜 주시는 거예요, 저? 아, 눈물 날라 그래. 아, 진짜로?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감사패
진짜로?
명 MC 안효선님, 내용 없음 박서진 드림.
어머, 어머. 예. 아, 네, <laughs> 진짜 내용 없습니다. 진짜 내용이 없는데, 너무 감동이네요. 예. 감사합니다, 왕자님. 예.
아유, 네.
나도 왕자님, 감사패, 드려야 되는데 감사패 드릴 건, 어? 가방이요? 아, 예, 이거 왕자님이 원하면 이제 드릴 수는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네. 가지고 굉장히 좀 애쓰시고 계시고요. 자. 예, 아, 그만 돌리셔도 돼요. 예. 앉았다 일어났다 무릎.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한번 요렇게 당겨볼게요. 요렇게. 자, 하나, 둘, 셋, 넷.
예, 똑바로 하라고, 예. 저 내려갈게요, 그냥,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럴 때는 가볍게 못 푸는 거 잘 보세요. 자, 자, 이렇게 흔들면서 여기서 이제 가야 됩니다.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목을 계속 돌려. 이제 어깨. 자, 허리 갑니다. 허리, 허리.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계속 허리.
오늘도 어김없이.
자, 반대쪽으로 허리. 자, 앉았다 일어나기, 앉았다 일어나기.
그저께
셋, 넷. 우리 왕자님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자, 반대쪽.
어쩌다가 우연.
자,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들의 막춤.
야,
자, 우리 왕자님 댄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아, 이런 모습 보기 좋아요. 자, 다음, 인천지부! 저기 뒤에 있는 분들 안 하시는 것 같아. 예. 자, 우리 부산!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우리 그리고 저거 한번 해볼까요? 카운터 한번. 예. 쭉쭉쭉! 쭉쭉쭉! 자, 박수! 자, 자, 다 같이 이번에는 전라지부터! 쭉! 쭉!